운영하면서 여러 직능위원회를 두게끔 되어 있는데 적어도 우리와 같은 이런 지역위원회에서는 그런 것에 대해서 추상같이 기강을 바로 잡을 수 있는 위원회를 지금 우리는 생각해 볼 때가 되었습니다. 오늘 도당에서 우리 조직국장이 오셨는데 조직국장님께서도 이 현장의 이런 지역의 목소리를 좀 귀담아 들으시고 그런 부분이 반영이 될 수 있도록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렇습니다. 언제까지나 이걸 이해하고 양보하면서 우리의 뜻을 같이 하는 당을 운영하기는 어렵습니다. 읍참마속의 심정으로 설령 내가 한다고 하더라도 그런 게 필요하면 저는 그런 것은 도려내야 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우리가 질문을 많이 받으면 좋은데요. 처음에 얘기했듯이 세 명이서 마지막 질문을 받겠습니다. 자, 아까 신청해 주신.
안녕하세요. 강원동기 이야기. 안녕하세요. 두 번, 후보님. 저는 임실 청웅에 거주하고 있는 최보연이라고 합니다. 이번 6일 지방선거에서 자당 후보가 176표로 석패를 했습니다. 그것도 무소속 후보에게 삼선을 밀어줬습니다. 물론 복합적인 요인이 많겠지만 제 본인의 생각에는 도당 공선위에 잘못된, 소위 말하면 자면 우고하고 혼란, 갈등으로 인해서 이런 문제가 생겼지 않았나 생각이 되기 때문에 두 분 후보님께서 지역위원장이 되셨을 때 과연 지자체에 이번과 같은 폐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해줄 수 있는 건지 첫째 질문이고, 두 번째는 물론 전국 지자체 다 겪고 있는 일이지만은 인구 절벽, 또 우리 임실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KBS 9시 뉴스 전국 뉴스를 보니까 전국 지자체 중에서 소비비 지출이 두 번째로 적은 지자체가 임실군으로 나오대요. 첫 번째가 전남 신안이고, 그럼 과연 우리 국민들이 근검 절약하는 정신이 머리에 박혀가지고 소비비 지출을 줄였느냐, 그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소득이 없기 때문에 지출을 하고 싶어도 돈이 없으니까 그런 현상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우리 임실 보면은 정주 여건이 아주 열악합니다. 제가 우리 자존심 상할지 모르겠지만 국민들 정말 깊이 반성하고 생각해야 됩니다. 대한민국에서 지자체 중에 다섯 손가락에 들 정도로 정주 여건도 열악하고 또 사회 기본 인프라가 열악합니다. 그런 두 분이 중앙정계에 진출했을 때 과연 나는 어떻게 해가지고 중앙교부금을 이게 끌어들여서 임실의 정주 여건, 소득 증대, 또 기본 인프라를 개선하겠다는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질문이 여러 개예요.
아닙니다. 두 가지예요.
그 중에 어떤 걸로 하실까요?
딱 제가 그냥 그 도당의 네, 도당 건하고 이게
도당하고, 예, 지역 후보하고.
어차피 이 얘기 나왔으니까 답변 해주세요.
이제 예, 두 이야기예요. 제가 그냥 소득 관련, 발전 관련.
예, 예.
좋은 의견이니까 그 답변을 받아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아까 조금 전에 지금 어느 분이 먼저 답변하셨죠? 이완주 후보님, 우리 박인수 후보님 먼저 해도 괜찮겠습니까?
아, 예. 제가 아까 했다고요.
아니요. 아, 아까요?
먼저 하시라고요. 예.
그럼 이완주 후보님 괜찮겠어요? 예, 답변해 주십시오.
예.
지난번에 지방선거의 공천에 대해서 참 이야기가 다양하게 이야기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공천 과정에 아무런 역할도 하지 못했지만은 제가 볼 때는 나름대로 시스템 공천을 시도한 것은 분명하다. 다만 그 결과에 대해서 지역민들이 수긍 못하는 면이 많다. 이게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총론인데요. 지역위원회 위원장이 없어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 지역위원회 위원장이 없으면 그 지역위원회 목소리를 제대로 낼 수가 없습니다. 제가 개인적인 생각일지 모르겠지만은 지역위원회 직무대행을 제가 21년 12월까지 하다가 단체장이 할 수 없다. 그래서 제가 직무대행 자리를 내놓았습니다. 공석으로 있었고 그 직무를 우리가 지역의 의견을 반영할 수 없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뭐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그 애비 없는 자식꼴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저는 그런 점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역위원회 위원장이 그 목소리를 내야 되고 그 위원장이 원외에 있을 때는 그렇게 사실 큰 힘이 받지 못합니다. 그분이 원내에 들어가서 국회의원이 돼서 지역에 가서 자기 목소리를 낼 수 있을 때 그게 반영이 되는 거라고 생각해서 어떻게 보면 좀 역설적인 이야기일지 모르지만은 우리 지역의 국회의원을 만들어야 합니다. 만들어서 그 사람을 통해서 그 지역의 이야기를 통할 수 있게끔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 순서라고 생각을 합니다.
임실이 소비성이 강해서 전국의 두 번째다. 뭐 어떻게 해석하냐에 따라서 다르게 보일 수 있지만은 저는 크게 볼 때 임실의 특성이라고 하는 것이 이런 것일 수 있겠습니다. 과거에 전통적으로 우리가 농업을 가지고서 농업에서 생산성을 높이고 농촌을 활성화시키고 농업의 소득을 높여주는 것, 이거 기본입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나 다른 경제적인 지표, 아까 말씀하신 소비 지표, 그다음에 그 지역 내 총생산액 이런 것은 농업에 의해서 절대 나타날 수 있는 지표가 아닙니다. 지역에서 실질적인 생산을 할 수 있는 지역 생산 도시가 돼야 되는데, 그런 점에서 이제 우리가 새로운 것을 모색해 볼 필요가 있다. 그런데 한 가지 우리 놓쳐서는 안 될 조건이 있습니다. 임실이 그런 자연적인 조건이 잘 갖춰 있다 하더라도 임실 가까운데 전주라는 큰 시장이 있습니다. 지금 어쩔 수 없이 우리 사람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각종 문화, 교육, 사회, 예술 이런 부분을 지킬 수 있는 것이 더 큰 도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임실이라는 도시를 그런 점에서 살아남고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는 그런 점을 충분히 활용해서 오히려 임실이 전주에 가깝고 그런 지역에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만 가능한 것이 뭔지 거기에다가 중장기적으로 확신을 가지고 계속적으로 투자하고 노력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저는 필요하다. 그런 부분을 일을 그 단체장이 하는 부분이 있고 정치인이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이 서로 유기적으로 잘 맞아떨어져야 됩니다. 계속 이렇게 단체장 생각과 그 정치인, 그 지역 국회의원이 생각이 다르면 상당히 어려운 측면이 많은데, 저는 그런 부분을 쌍방 시간에, 양호 시간에 서로 10분 절감해서 그런 노력을 같이 기울여야 그런 방법을 찾을 수 있다. 저는 이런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홍기성 후보님 답변 부탁드립니다.
뭐 좋은 말씀 해주셨고 저도 상당 부분 공감하는 바입니다. 결국은 대도시 옆에 있는 농촌 지역은 결국은 모든 소비 지출이 대도시 중심으로 갈 수밖에 없는 지역적인 한계가 있습니다. 아까도 대학 이야기와 마찬가지입니다만 임실이 잘할 수 있는 부분에 집중을 해야지 임실에다가 똑같이 뭐 소비 시장을 만들어서 전주를 이기기에는 쉽지는 않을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번에 시민군수님이 옥정호 사업을 굉장히 이제 자기 큰 성과로 추진하고 있는 건 찬성하고요. 그런 부분에 대한 예산도 제가 만약 기회가 된다면 적극 지원해 줄 생각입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또 순창 남원에 없는 그 치즈라는 임실의 브랜드는 굉장한 전국적인 브랜드입니다. 치즈 축제 때마다 수백억 원의 매출을 올리고 그러는데 그런 부분들은 임실의 큰 소득원이잖아요.
결국은 뭐 소득이 나야 뭐 지출도 할 수 있고 또 주민들이 잘 살 수 있는 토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그건 저도 지난번에 홍영표 전라북도 출신 원내대표와 그 간담회에서 전라북도가 특히 폐해 중에 하나가 이제 너무 새만금에 예산이 집중되다 보니까 그 각 그 농어촌 시군 단위의 소득 사업이 너무 진행이 안 된다. 그래서 이제 지난번 그 지사님에게도 그래서 너무 새만금에 집중하지 말고 각 시군에서 그 소득을 올릴 수 있는 사업을 좀 확대하자고, 또 집권 여당이었으니까 예산도 좀 지원해 주겠다고 했는데 어쩐지 전북에서 그런 부분에 대한 관심이 너무 적고 새만금에만 자꾸 예산을 다 뺏기는 그런 문제점이 있는 걸 저도 목도를 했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제가 기회가 된다면 적극적으로 지역 소득을 올릴 수 있는 예산을 꼭 가져오도록 노력을 하겠고요. 뭐 공천 부분은 제가 말씀드리기에는 뭐 저도 관여를 안 해서 어쨌든 그 이번 공천관리위원회의 문제점은 임실뿐만 아니라 전라북도 전체의 문제점이었다고 생각하고, 저는 공교롭게도 지난번 전라북도 전체 공천관리위원장을 했었습니다. 그때도 아마 전라북도 전체 관여하면서 임실 쪽에도 관여했는데 이번처럼 이렇게 혼란스럽지는 않았던 걸로 기억하고 매끄럽게 진행됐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어쨌든 그런 부분은 뭐 또 지역위원장이 제대로 국회의원이 뽑힌다면 이 지역 임실 지역 부분을 충분히 잘 재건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안내를 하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먼저 다음 주 월요일 8일, 18일, 19일, 특히 18일은 02로 오는 전화번호로 여러분이 전화를 받으셔서 우리 위원장, 후보 위원장 선출에 투표를 하시고요. 19일 날은 문자가 오거나 본인이 스스로 전화를 걸어서 하는 18, 19일 날 투표가 진행이 되니까 적극적으로 좀 참석을 해주십사 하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이 행사를 위해서 두 후보님이 굉장히 바쁘셔요, 일정이. 근데 저희가 갑자기 잡아놓고 일방적으로 오시라고 했는데도 이렇게 협조해 주신 두 후보님한테 크게 한번 박수 한번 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걸 하면서 실은 주위에 논란도 많았고 이렇게 말씀이 많았는데요. 어쨌든 우리가 이렇게 우리 후보님들 얘기를 먼저 듣고 이럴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됐다는 데 저희는 큰 의미를 둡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 우리가 제 폐회를 약속하고요. 이제 우리 위원장님 되시는 분이 다음 우리 권리당원을 지키는 일을 또 이어갈 거라고 생각하고, 우리 박종기 의원님 하실 말씀 계세요? 예, 잠깐 나오세요. 자, 두 후보님은 일어나셔가지고 일정 있으시니까요. 예, 먼저 움직여도 됩니다.
기념 촬영하시고.